징역 수발의 정석 육 다시 일 출역, 관용부 출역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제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입니다. 자, 관용부 출역은, 관용부는 말, 그 사실 이제 이게 우리가 그 규정집 같은 거를 보면은요, 관용부라고 하지를 않아요. 원래 요거를 뭐라고, 뭐냐고, 뭐라고 하냐면은 정식 명칭은, 명칭은 운영지원이라고 합니다. 운영지원 작업자라고 해요. 이걸 보고, 관용부를 보고 운영지원 작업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용부, 근데 이제 우리는 또 우리 용어가 있잖아. 그지? 우리가 괜히 이거 갖고 뭐 대학 가고 이럴 것도 아닌데 여기서 전문 용어 쓰고 이러면은요, 거부감 갑니다. 그냥 우리들이 쓰는 말을 써야 돼. 용어라는 거는. 자, 관용부에는 어떤 출역들이 있느냐? 자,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 과자형이 했던 소지, 관용부 소지가 있고, 자, 세탁, 취장, 내청, 외청, 재리, 구매, 원예 등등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이제 관용부 출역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운영 지원, 뭐냐면 교도소나 구치소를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지원을 해주는 그런, 어, 출역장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어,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내용에서는 제가 이 사람들의 급여에 대해서도 사실은 얘기를 할까 말까 했는데, 그거 자체도 사실 좀 급여를 책정하는 부분들도 복잡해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재리 직리가 있는데 요새 직리 없는 데도 많아. 까마 씨알피티 재리, 직리 없는 데도 있어요. 직리가, 재리 직리가 있어요 원래. 근데 직리가 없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직리 같은 경우는 또 따로 외부에서 하든지 그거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 나 그렇게 들었거든요. 일단 직리도 있습니다. 직리라는 게 뭐냐면은 직원 이발이에요. 재리가 뭐냐면은 재소자 이발, 수용자 이발, 그 다음에 직리는 직원 이발. 그렇게 해가지고 재리, 직리 이렇게 나눠져 있고, 우리가 흔히 알기에는 왜 우리가 흔히 그렇잖아. 직리는 그것도 직원들 하는 거니까 역시 이렇게 좀 저기 뭐야 싹둑싹둑싹둑 이거 좀 가위질 잘하는 애들이 직리로 가고, 조금 수준이 낮거나 밑에 초짜들이 재리로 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직리, 직리가, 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어요. 그, 어, 직리가 없어졌다는 소리를 최근에 들었어요, 저는. 근데 이게 이제 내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있습니다. 직리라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옛날에 다 있었어요. 있었던 업종입니다, 그게. 자, 소지는 말 그대로, 자, 소지는 종류가 좀 있어요. 소지는 뭐가 있냐면은, 자, 제가 했던 사동청소부, 그러니까 사, 사동에서, 어, 사동에서 그냥 소지야, 소지. 그거 뭐, 그거 봤잖아. 이제 더 얘기 안 할게요. 자, 보안과 소지가 있고, 출정 소지가 있고, 자, 여기에 또 이제 여기 보안과 요 소지의 안, 이 밑에는 또 몇 개 업종들이 있는데, 또, 어, 어, 저기 뭐지, 영치과가 있고, 그 다음에 출정과도 보안에 들어가는 걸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그래서 뭐 도서관 책 관리하는 거, 영치 관리하는 거, 뭐 하는 거, 뭐 그런 식으로, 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보안과 소지는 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몇 개씩. 그 다음에 출, 뭐 그렇게 돼 있고, 자, 세탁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 구치소나 교도소에서도요, 이불 빨래나 이런 거 돈 주고 다 할 수 있어요. 뭐 그런 것들 서비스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우리 그 수용복들, 옷 같은 것들 이렇게 제, 옷 같은 거에서 바꾸면은 뭐 찢어지거나 이러면 갖다 재단해가지고 또 다시 보수해가지고 또 하고, 그럼 옷 관리하고 뭐 빨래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하는 팀이고, 자, 취장은 뭐 밥하는데 아시, 아실 거고요. 내청 외청은 노인들이 주로 가는데요. 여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갑니다. 제 나이에 가도, 자, 제, 나, 제 나이에 가도 여기 내외청 같은 경우는 가면 막내예요. 여기는 다 약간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건강상 건강상 약간 좀, 그러니까 좀 그러신 분들, 그러니까 연세 있으신 분들이 주로 내외청을 갑니다. 이 사람들, 내청 같은 경우는 안에서 분리수거를 주로 하고요. 외청 같은 경우는 요 교도소나 이런 데 바깥쪽에 다니면서 이렇게 청소하는 뭐 그런 걸 얘기를 하고요. 재리 같은 경우는 재리직리, 재리, 재소자 이발, 재리, 그 다음에 직리, 직, 어, 직원 이발 해서 재리, 직리, 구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왜 영치금으로 갖다가 자비구매로 물품을 사면은 그거 해가지고 사서 주는 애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바깥에서 접견물 들어오더라도 구매 통해서 들어옵니다. 원예 같은 경우는 그 슬기로운 슬기로운 감방 생활 보면은 왜 거기 저기 그 선수 야구 선수가 왜 막 꽃 키우는 데 이런 데 가잖아. 그거 그걸 원예예요. 사실 저는 원예 작업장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자, 좀 있으면 이제 나와요. 왜 원예, 우리가 왜 제가 그 이재용 회장님 거 영상 그걸 하면서 제가 의정부 원예는, 아, 영선, 그렇지. 영선 빼먹, 영선 등등등 해놨잖아. 자, 영선 같은, 영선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어, 원예 같은 경우는요, 의정부 원예는 이런 얘기가 있었어. 보, 저기 뭐야, 공소금액 백억 언더는, 어? 야, 씨발, 그거 뭐, 그거 뭐, 그거 했다고 징역 가져오냐. 그거 껌값인데, 어? 야, 너 저 뺑기나 타. 그거 뺑기 청소하고, 의정부 원예가 그 경제사범의 꽃이다. 뭐, 경제사범들이 가는 추격의 꽃이다. 이런, 우리 때 그런 말이 있었어. 의정부 원예 아무나 못 간다고. 원예가 그런 거예요. 약간 좀 얌, 점잖하게 있는 분들이 꽃이나 키우고 화초 키우고 하는 뭐 그런 데다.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원예. 자, 자, 영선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그 안에서 말 그대로 뭐 고장나면 고치는 사람들이에요. 등 고장나거나 아니면은 무슨 뭐 가구 안에 이런 거 가구 고장나거나 아니면은 뭐 등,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어. 뭐, 뭐, 뭐 잡다구리 그냥 다 고치는 애들. 변기 뚫, 변기 막히면 변기 뚫고 하는 사람들. 자, 그게 영선반이에요. 영선, 영선 맞다. 까먹었다. 저 내가 뭐 하나 빼먹은 것 같았는데. 자, 음, 시설 보수, 그렇지. 시설 보수가 맞겠다. 영선은요, 영선반은 사실은, 어, 영선반은 사실은 그런 것도 있지만 여자 사동을 유일하게 갈 수 있는 남자 수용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수용자들 중에 유일하게 여사, 여자 사동 방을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요 영선입니다. 왜냐면은 여사동 같은 경우는 고장나면은 영선들이 가서 다 고쳐주거든. 근데 내가 한 가지 이거, 이거 하면서 내가 좀 궁금했던 게 뭐냐면은, 야, 그 청주 여자 교도소는 영선반이, 어? 청주 여자 교도소는 영선반이 여자들이 해, 남자들이 해? 아니면 따로 외주업체를 부르는 거야? 나 이거 되게 궁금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이제 그 청주 여자 교도소 내가 한번 찾아가게 되면은 거기 직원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여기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자, 둥이 누나님 안녕하세요. 명태에서 시설보수로 옮기셨나 보네요. 아기곰투가 시설보수로 갔다는 건가요? 자, 축하드립니다. 그렇지. 아니, 요거는 여자 사동에서 벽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여자 사동 만약에 일 방에 만약에 가서 고친다 그러면은 일 방에 있는 언니들이 다 이 방이나 삼 방으로 옮겨가요. 그리고 그 방 비어 있는 상태에서 영선반이 들어와가지고 다 하고 소지들은 벽 보고 다 서 있고. 자, 그런 식으로 합니다. 예전에 우리, 자, 차차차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전에 우리 여자 사동 편에서 아마 나와서 얘기를 했을 거예요. 우리 그 여사동 그 소지 출신 언니가. 자, 계속 진행할게요. 자, 이제 이게 있어요. 정원을 몇 명을 뽑냐? 이 관용부가, 이 관용부가 정원이 몇 명이냐? 도대체 관용부는 몇 명을 뽑습니까? 응? 자, 어, 관용부 직원들은 과연 뭐 정원이 있느냐? 뭐 영서, 외청은 몇 명을 뽑고, 세탁은 몇 명을 뽑고, 취장은 몇 명을 뽑고, 재래는 몇 명을 뽑고, 이런 정원이 있느냐? 이 정원 숫자가 있느냐? 자, 근데 이게요. 자, 요거 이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관용부의 총원을 잡는 거는 소의 규모에 따라 수용 인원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내로 구성을 합니다. 이 관용부는. 자, 이, 요 출역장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들, 여기 이제 영선까지 합쳐가지고 이 출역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들은 이 소의 규모에 따라서 수용 인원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내에서 뽑는다는 거예요. 즉 뭐냐면 천 명짜리 수용 정원이, 우리 소가 만약에 정, 총 정원이 천 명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총 정원의 십육 퍼센트 이하가 최대 백육십 명까지 뽑을 수 있다. 그거예요. 이해됐어요, 이제? 자, 소의 정원에, 소의 정원, 수용 인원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인데 요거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줄게. 이천 명일 경우에는 소의 정원이, 그러니까 이 교도소의 사이즈가 최대 정원이 이천 명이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오백 명이 안 되는 수용소, 오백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규모가 작은 데가 지소 같은 데 있죠. 지소. 지소 같은 데. 저기, 저기 어디지? 여기 평택지소 있고 저쪽에 논산지소 두 군데 있죠. 자, 요런 데 같은 경우는 오백 명 언더잖아. 여기는 거기 총원의 이십 퍼센트까지 뽑을 수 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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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이. 그럼 이제 어떤 데 같은 경우는 뭐 많아봐야 뭐, 뭐 한 네다섯, 서너 명, 너댓 명, 뭐 요런 데도 막 일곱, 여덟 명씩 있고 막 이렇게 되겠지. 지금 애지간한 데 큰데 이천 명 넘어가는 데는 여기 같은 경우도 막 삼사십 명씩 다 있다고. 근데 그렇지 않은 데는 또 이렇게, 자, 그렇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게 인원을 요 한도 내에서 구성을 할 수가 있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구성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수용 인원이 좀 늘어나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그 저기 소장님이 야, 한 오 퍼센트씩 더 뽑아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정도로 보면 되고요. 자, 관용부 출역을 나갈 수 있는 사람, 그건 관용부 출역을 어떤 사람들을 주로 뽑느냐. 관용부 출역을 뽑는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따로 여기다 적지는 않았는데, 관용부 출역을 뽑을 수, 관용부 출역을 나갈 수 있는 어떤 선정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 제가 그냥 말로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과실범, 그 다음에 음, 에스 일 급 또는 이 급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신입 심사에서 분류심사 해가지고 일 급 또는 이 급 받은 사람. 자, 관용부 뽑는 기준이. 그 다음에 전과 이 범 이하예요. 전과 이 범 이하. 이 범 이하. 그 다음에 형기가 육 개월 이상 되는 사람인데, 자, 여기서 하나 내가 추가를 하자면은 구치소 같은 경우는 총 형기가 이 년 언더인 사람들을 가장 선호합니다. 구치소에서는. 교도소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그냥 막 뽑는 거고, 자, 그 외에는 뭐 그냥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거야. 도주의 우려가 없고 뭐 재범성, 재범 위험성이 낮다고 판단되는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관용부는 자, 요 기준에 뽑고, 관용부가 될 수 없는 사람들, 관용부에서 안 뽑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조폭, 향, 그 다음에 사급 받은 사람들은 어, 관용부에 갈 수가, 관용부에서 안 뽑습니다. 가급적이면은. 근데 만약에 이건 이런 것 같아. 만약에 우리 소에 출역을 할 만한 사람을 이렇게 떠들어 봤더니 없어, 사람이. 근데 몇 명 있는데 요, 요 애들이야. 뭐 조폭이나 향이나. 조폭이 사실 조폭들이 출역을 나가나? 공장을 나가겠죠, 주로 이 사람 조폭들은. 자, 이렇게, 이렇게 요런 사람들이 밖에 없어. 그러면은 어, 어떻게 이 사람들 뽑아서 써야지. 자, 관용부 삼 급은 들어갈 수 있어요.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가급적이면 얘네들을 우선으로 뽑아라 라는 걸 얘기를 한 거예요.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은 일 급에서 이 급, 그리고 어, 형기 육 개월 이상 전과 이 범 이하. 뭐 이런 사람들을 먼저 뽑고 우선순위로 뽑고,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이제 삼 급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참고로 취장 같은 경우는 상급도 갑니다. 음. 자, 이선희 안녕하세요. 이선희 어제 방송 끝나고 막판에 그 얘기했구만. 저 뭐야 저 어? 알간 빵장님이랑 나 다 얘기 다 끝냈어. 좀 이따 알간 빵장님이 그 차로 자기한테 전화하래. 방송, 저기 방송 시간 중에 자기가 할 얘기 있다고. 그래서 좀 이따 이거, 이거 끝내고 난 다음에 좀 이따 알간 빵장님하고 전화 통화도 할 거예요. 사월 초에 알간 빵장님과 제가 이선희의 업장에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라방 킬 거예요. 어, 많은 시청 바라고요. 사월달 같은 경우는 과자형 티비에서 시청을 하셔도 되고 우리 여기 너들티비에서 시청을 하셔도 됩니다. 자, 계속 진행을 할게요. 자, <clears throat> 결격 사유는 조폭이나 향, 사급, 그 다음에 관심수. 그러니까 관심수라고 해가지고 그냥 안에서 문제 일으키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관심 수용자들. 어, 뭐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자고 따로. 그래서 요사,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 아니면은 대부분 관용부에 신청해서 다 이런 출역을 뛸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음, 관용부 출역을 할 때는 신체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신체 검사인데 사실 신체 검사 별거 없습니다. 그냥 혈액 검사예요. 피 한번 뽑아서 검사하고 난 다음에 선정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자, 원예나 세탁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원예나 세탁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람을 선발을 할 때는 교도관 회의를 통해서 거기 자체 내에서 이 사람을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심의를 하고 뽑아야 돼요. 이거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미결수도 출역이 가능합니다. 구치소에서는. 자, 미결수도 출역이 가능한데, 자, 미결수 출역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 미결수 출역에, 요거 이제 혹시 미결수 가족분들인데 요거 내가 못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우리 교-, 구치소에 남아서 좀 있고 싶은데 방법이 없겠는가, 이런 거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 자, 어, 미결수 같은 경우는 첫 번째가 건강 상태 및 작업 감당 여부를 따진답니다. 이 사람, 자, 요거 내 작업 감당 여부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좀 이따 내가 얘기해 드릴게요. 자, 두 번째, 근면성실 책임감. 뭐 다 근면성실하고 자기가 책임감 있다고 말을 하겠지. 삼 번이 보호관계, 사 번이 직업경력, 오 번이 해당 직종의 기능, 여섯 번째 운영지원, 운영지원 작업, 취업자를 선정하는 데 필요한 사항들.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뭐냐면은, 미결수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내가 본 미결수들 추력자들은 딱 하나예요. 가래예요, 가래. 소지, 소지, 왜, 소지가 일을 하다가 추가권 터져가지고 딴 데로 붙잡혀 갔어. 조사방, 그러니까 다른 데로 갔어요. 다른 데로 이감을 가는 경우들이 있어. 소지가 일하다가 아니면 출소해버리거나. 그러면은 그 남은 기간에 다른 사람 끌어다 쓸 수 없으니까 그 사동에서 한 명을 뽑아서 써요. 그걸 보고 가래라고 해요. 가래. 소지를 소지를 보조하는 사람을 보고 이제 가래, 소지 보조하는 미결수를 보고 가래라고 하는데, 나도 사실은 미결 때 저도 가래를 좀 했었어요. 그, 그 우리 저기 사동 주민 나와가지고 일이나 하라고 그러더라고. 일이나 하고 자라, 이빨이나 까자고. 그래가지고 나가서 좀 했었어요. 나도 가래 생활을 좀 했었는데, 어, 미결수들도 청원 출역을 나갈 수가 있어요. 자, 미결수들 혹시 출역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 방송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고전을 하나 쓰십시오. 출역 담당자에게. 근데 이제 여기서 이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꼼수를 쓰면 안 돼. 내가 집유로 나갈 것 같은데 앉은뱅이 징역 살기가 좋을 것 같아서 청원 출역을 하고 싶어? 절대 안 해줘요. 이런 거는. 이런 거 꿈 깨. 뭐냐면 내가 일 심에서 법구돼서 들어오거나 내가 이건 백 퍼센트 이거 찍혀 절대 못 나가. 그 소에서도 다 알아요. 그런 거 다 봐요, 이 사람. 청원 출역을 내가 신청을 한다고 해서 다 나가는 건 아닌데 그냥 이거지. 그러니까 요렇게 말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냥 어, 내가 징역을 뭐 한 이 년 정도 내외로 받을 것 같은데 구치소에서 그냥 여기서 출역을 하면서 여기서 있는 게 우리 가족들 접견오기도 좋고 그냥 내가 또 여기 있었던 데 있는 게 나을 거, 낫기도 할 것 같고 뭐 이런 사람들은 구치소에서 그냥 청원 출역을 하세요. 미결 때. 미결 때 청원 출역하더라도 월급 다 나옵니다. 자, 미결 때 청원 출역하는 방법은 보고전을 쓰세요. 보고전을 써서 출역 담당자에게 보고전에서 어, 출역 상담 신청 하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출역, 그 출역 담당자가 와요. 와가지고 나랑 상담을 한번 해요. 일종의 면접을 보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가서 이제 내 거 신분장 다 떠들어보고 여기서 결정을 하겠지. 어, 얘 찍힐 것 같아. 얘 못 나갈 것 같아. 그리고 어, 얘 좀 있을 것 같아. 뭐 쓸만해. 이래저래 후다 타, 털어봤더니 괜찮네. 그럼 청원 출역시켜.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애들을 주로 시키냐면은요. 저가 있던 서울구 같은 경우는 일단 그쪽에 그 소지들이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내가 본 우리 저 서울구 소지들 중에서 타임즈 보는 사람도 있었고 영자신문 코리안 헤럴드 보는 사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별의별 사람들 많았었어 진짜. 그리고 이 대화의 <laughs> 수준이 어 장난 아니었어요. 어 그러니까 약간 좀 퀄리티가 있는 사람들을 좀 뽑아요. 대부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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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소마다 다 차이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왜 뭐야 회사들이 왜 강남에 많이 있겠어. 강남으로 사 좋은 애들이 많이 모여드니까 강남에다 회사 차리고, 그러니까 거기 땅값이 올라가는 거고 사무실 임대료도 비싼 거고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laughs> 그, 그, 그거 자 계속 갈게요. 쓸데없는 소리를 또 했다. 자, 어, 이 관용부를 뽑을 때, 관용부 직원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방금 전 내가 말했던 무슨 뭐 이 사람이 뭐가 어떻고 저떻고 이런 다 필요 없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작업 감당 여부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게 이 실제 규정집에 있습니다. 이 말이. 응? 응? 자, 안순정 라이프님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자, 작업 감당 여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뭐냐면은 이 새끼 이거 출역시켜가지고 이거 하겠느냐. 이거 중간에 하다가 포기하고 도망가 버리면 어떡하냐. 못한다고 하면 어떡하느냐. 자, 작업 감당 여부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출역 거부로. 자, 나 이거 소지 못하겠습니다. 아우, 나 이거 세탁 못하겠습니다. 아우, 나 이거 취장 못하겠어요. 못 나가겠어요. 이게 뭐냐면 출역 거부래요. 안에서 용어로. 출역 거부는 무엇다? 곧 징벌이다. 징벌은 곧 무엇다? 좆된다.
작업 감당 여부가 쉽게 얘기해서 관용부 출력 신청한 사람들을 결정짓는 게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사항이고, 자, 작업 감당 여부. 이건 사실 어느 출력장이나 다 똑같을 거야. 어느 교도소나 어느 출력장이나. 자, 작업 감당 여부가 제일 중요하고, 여기서 만약에 작업 감당을 못 하겠어. 그래서 내가 출력 거부를 해. 그럼 출력 거부는 곧 뭐다? 징벌. 자, 징벌은 곧 뭐다? 좆된다. 징역이 깨진다. 뭐 이런 얘기예요. 봤지? 딱 정리됐지? 어? 자, 관용부 출역장에는 요러한 출역장들이 있고, 그 다음에 총원은, 관용부의 규모는 그럼 정원이 어떻게 되느냐? 그건 나도 몰라. 왜냐? 그냥 대충 이렇게 보면 돼. 이 소가 총 토탈 수용 인원이 몇 명이야? 그럼 여기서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뽑아. 그럼 여기서 또 각 그 출역장마다 그 할당된 인원들이 다 틀려요. 그러니까 자, 가령 이런 거지. 어, 서울구치소에 있던 김씨와 어, 논산지소에 있던, 논산지소에 있다 출소한 박씨가 둘이 앉아 소주를 먹다가, 야, 씨발, 너네 취장 총 몇 명이었냐? 어, 우리 취장 뭐 삼십 명이었어. 웃기고 앉았네. 이 새끼 뻥 까고 앉았네. 왜? 야, 우리 취장은 사람 뭐 다섯 명이었는데 무슨 다섯, 삼십 명씩이나 뽑아. 왜 구락 가는데? 이, 이, 이 사단이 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뭐야? 이게 징역을 갔다 오고 뭐 영상 와가지고 씨발 보고 족가고 되면서 갈보징역 살았네. 걔 뭐, 뭐 족밥징역 살았네. 어때? 떠드는 새끼들은 그걸 뭐냐면은 지가 지 얼굴에 침 뱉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알아요? 월세 사는 김모 씨가 종부세 폭탄 때문에 밤에 소주잔을 기울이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이게. 이건 병신 같은 짓인 거야, 이게. 절대 얘기야. 우리 군대가, 내가 군대 생활할 때가 제일 빡셌어. 내가 제일 힘들었어. 이 소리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일 답 안 나오는 소리. 자, 그래서, 자, 둥이 누나님, 게임도 하고 싶었는데 술을 마셨더니 졸리네요. 다음에 봐요. 좋아요. 안녕히 주무세요. 야, 경쟁자 한 명 줄었다. 좋아요. 자, 주무시고 또 내일 가면서 보자. 내일 모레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또 할 거니까 그때 또 들어오면 돼요. 두, 부둥이 누나 푹 쉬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자, 어, 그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관용부 출역을 하다가 뭐를 위반하면 안 되느냐. 자, 이거는 사실 어디나 다 똑같아. 어느 출역장이나 다 똑같은데, 첫 번째 규율 위반. 뭐야, 규율 위반. 뭐 소지나 이런 거 하면서 규율 위반 범치기, 뭐, 뭐 세탁하면서 규율 위반하는 거, 뭐 거기서 하지 말라는 짓 하는 거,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규율 위반했을 경우에 관용부에서 쫓겨나거나 아니면은 추가건이 터지는 경우, 추가건. 자, 추가건, 추가건, 추가건이라는 거는, 자, 추가건이라는 거는 징역을 살고 나온 사람들은 누구나 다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추가건인 거예요. 이거, 이거 터지면은 뭐야? 가는 거야, 그냥. 추가건 터지면은. 어? 자, 정신이 번쩍 드는 음악 좀만 기다려. 아니면 저 딴 거 보다 보든지. 자, 어, <clears throat> 취장 같은 경우는 끝으로 이제 자 끝으로 취장 같은 경우는 의무관의 협조를 받아서 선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통해서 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질병검사, 뭐 에이즈 검사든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하고 난 다음에 뽑아요. 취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사람들 만드는 음식을 책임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 건강검진이나 교도 이제 의무관들이 의무관이 어, 딱 보고 아, 요 사람은 써도 되겠습니다. 아, 뭐 이 사람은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취장은 그렇게 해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즉 뭐냐면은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은 취장도 못 가는 거야. 알았지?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물러갑니다. 수고하십시오. 어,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세요.